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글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조금 젊은이들에게는 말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그 제목이 무아봉공의 길, 무아봉공에 대한 뜻을 이 한자에 좀 이렇게 잘 접속이 안 됐던 분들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접속이 되었다 하더라도 무아라는 말에 대해서 도대체가 이해가 잘 하기 힘듭니다. 공공에게 봉사한다는 봉공은 들으면 대부분 아는 것이죠. 근데 오늘 여기 소개하는 내용은 아마 원불교의 그 종사님이신 정산 선생님의 그 내용을 이 그 덕화 카페에서 올리신 것 같아요. 전산 종사님께서는 이 무아봉공을 나를 없애고 공을 받드는 부처님 가르침의 정수요, 원불교의 공도정신이니라 하였습니다. 부처님은 대자 대비하신 무아봉공의 하신이었습니다. 곧 나를 잊어야 세계 인류를 위하는 데 몸을 바치게 되는 성인의 심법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어려운 내용이죠. 어떻게 나를 위해서 살지, 나를 잊는 일이 잘 있습니까? 그게 잘 됩니까? 그러나 2500, 600년을 인류의 스승으로 자리매김하신 석가모니의 기본 정신이 자비희사이고 무아봉공이라는 사실을 새겨보면 실천은 못해도 우리 스스로가 가슴속에 그리워하는 님과는 같은 것이 무아봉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사실 부처님의 말씀이나 공자님의 인이나 예수님의 박애가 나를 우리의 그 한민족의 홍익 정신이 나를 없애고 공을 받드는 마음의 대표적인 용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원불교의 근본 교리를 종합하여 4대 강령이라 하는데, 이 4대 강령이 실현되는 사회가 곧 원불교가 목적하는 최고의 이상사회, 정의사회, 낙원사회인 것이죠. 이 4대 강령이 곧 정각정형, 지언보언, 불법활용, 무아봉공인 것입니다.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정각정행이요. 지은보은은 은혜를 알고 은혜에 대한 보답을 하는 것이고, 불법 활용이라는 것은 우주의 섭리와 인간의 도리를 잘 알아서 일상생활에 활용하자는 것이요. 무아봉공은 나보다도 타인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그분들을 먼저 생각하는 정신일 것입니다. 이 무아봉공과 비슷한 의미로 마더테레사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남을 돕는 활동을 통하여 일어나는 정신적, 신체적, 사회적 변화를 말하는 것인데요. 즉 테레사 수녀처럼 남을 위한 봉사활동을 하거나 선한 일을 보기만 해도 인체의 면역 기능이 크게 향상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함께 실제로 남을 도우면 느끼게 되는 최고조의 이런 기분, 즉 help's high가 있다는 것입니다. 남을 돕는 봉사를 하고 난 뒤 거의 모든 경우 심리적 포만감, 즉 하이 상태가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지속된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도 혈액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현저히 낮아지고 엔돌핀이 정상치의 3배 이상 분비되어 몸과 마음의 활력이 넘친다는 것이죠. 전산 박덕희 원불교 고교무님의 설법에 이런 예화가 나옵니다. 얼마 전 지하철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고령의 어르신이 갑자기 앞으로 고꾸라지면서 넘어지셨습니다. 완전히 정신을 잃은 상태로 보였습니다. 그 순간 주위에 있던 젊은 청년들이 그분을 바로 일으켜 앉혔고 몸을 주무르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청년은 지하철 내 인터폰을 통해 이 상황을 승무원에게 바로 알렸습니다. 다음 정차역에서 지하철은 섰고 그분은 밖으로 옮겨져 심폐소생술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5분 이상 지하철이 멈춰 있었지만 모두가 걱정하는 마음으로 지켜보았습니다. 그 이후 쓰러지신 분의 상태는 알 수 없었지만 누군가의 어려움에 대해 신속하게 대처하고 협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과 누군가를 위해 헌신, 봉사하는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게 비추어졌습니다.
저는 인간의 본성이 본래 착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의 고통, 어려움을 볼 때 불쌍하게 여기는 어진 마음씨, 즉 측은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타고난 성품도 있지만 사랑과 봉사의 기쁨을 안 사람은 그냥 있지 못하는 것이죠. 결국 남을 위하는 것이 자기의 기쁨과 보람이 됩니다. 어느 교도님이 그러시더군요. 교무님은 법을 설할 때 얼굴이 가장 기쁜 모습이 보여요. 법열로 충만한 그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소태산 선생님께서 이렇게 법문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천만 가지 경연을 다 가르쳐주고 천만 가지 선을 다 장려하는 것이 급한 것이 아니라 먼저 생멸없는 진리와 인과응보의 진리를 믿고 깨닫게 하여 주는 것이 가장 급한 일이 된다고요. 네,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것이 무슨 효과인지는 모르지만 평소에 느끼지 못한 희열이 있습니다. 특히 교도님들이 법을 듣고 크게 기뻐하시고 반응하시는 모습을 보면 더 열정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더테레사 효과가 확연히 느껴지시는지요? 이렇게 무아봉공은 자타가 없는 청정한 자리이기에 자타가 둘이 아닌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아는 자타가 없는 자리요, 봉공은 자타가 둘이 아닌 대아로서 큰 나이며 큰 집으로 큰 살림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아봉공은 단순히 나를 없애고 타인을 위해 희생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와 자기 가족만을 위한다든지 자유방종하지 말라는 것이죠. 즉 나와 가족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하는 협소한 삶에서 나를 개방하는 열린 자세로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해 서로 도움과 보호를 주고받는 진정한 자유인이 되자는 것입니다. 결국 무아는 자리의 자를 없애라는 것이 아니라 이기의 기를 없애라는 것이죠. 그리고 봉공은 자리의 자를 세우는 동시에 이기의 기를 버려 이타에 협력하고 연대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아는 자리와 상통하고 봉공은 이타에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무아봉공은 이타에 강조점을 둔 자리 이타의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나만을 위하는 이기주의도 남을 위해 희생만 하는 이타주의도 아닙니다. 이처럼 무아봉공은 역량만큼 힘을 다해 더불어 함께하는 소통의 길로 자리이타의 무아 봉공하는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마더테레사 효과는 결국 무아봉공의 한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너도 이롭고 나도 이로운 자리 이타의 길을 달려가면 어떨까요? 구독자 여러분, 이런 메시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퍼날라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아리랑 힐링 TV가 2년이 다 되어 가는데도 구독자가 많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버튼, 빨간 버튼을 눌러주지 않은 분들은 눌러서 이런 좋은 메시지가 많은 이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저희 프로그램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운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